집터의 기운이 나쁠 때 꼭 나타나는 증상이 있나요?
그러니까 그거는 살면서 나오는 기운은 아니에요.
예.
이사를 가서 아니면 새로운 자리로 가서 이럴 때 나오는 기운이죠. 살다가 집터의 기운이 나쁜 기운이 오기는 극히 드물어요. 근데 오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그 집 터자리를 손댔다든지 뭐 집을 수리했다든지 집을 만졌다든지 이럴 땐 터에 발동이 나서 터에 안 좋은 흐름을 타기도 하지만 보통 다 터의 기운을 제일 먼저 얘기할 때에는 내가 어떤 집에 새로 이사를 갔다든지, 응? 그럴 때 그 기운을 많이 타죠. 그래갖고 들어가면 터의 기운이 안 좋으면 내가 아파요. 일단 좀볼레 먹듯이 몸이 스펀지 물 먹듯이 그 집만 들어가면 힘들고 나오기 힘들고, 그리고 집에 들어가도 집이 이렇게 왜 음산하다 그러지, 그런 기운을 많이들 느껴요. 터의 기운이 안 좋을 때는. 그러니까 이거는 무당이 말하기 전에 본인들이 느껴요. 그러면서 이제 몸이 무겁고 힘들고 아프고, 그러다가 좀 더 심해지면 이제 되는 일이 꼬이고 그 집자리에 들어가서 안 되고, 어? 이렇죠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이사 들어가 살다가 집터를 만지고 뭐 물건이 새로 들어오고 이래서 탈이 나는 경우, 그런 경우는 있어도 집자리의 터의 기운을 볼 때, 우리 저기 뭐야 피디님이 나한테 터의 기운을 얘기했잖아요. 그거는 보통 다 새로 들어가서 느끼는 기운이 세죠. 그럼 보통 다 아파요. 아프고 하던 일이 꼬이고, 눈에 안 보이는 병이 오고, 이런 기운이 세죠. 아니면 거기서 더 심해지면 그 자리에 뭐 집에 들어가 그 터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죽어나간다든지, 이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왜요?
예를 들어서 정말 안 좋은 터입니다.
네.
누구나 들어가도 그 터의 기운을 받는 건가요? 아니면 그 터의 기운을 안 받는 사람도 있나요?
안 따는 사람도 있어요. 네.
아,
예를 들어서 어떤 자리에 들어가서 어떤 사람들은 막 진짜 이런 장사집을 놓고 얘기를 하자면 들어가는 사람마다 망했대.
네.
근데 어떤 사람이 들어가서 대박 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그 터와 내 흐름과 이게 좀 이렇게 동할 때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, 거반이 다 안 좋은 터에 들어가면 거반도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이사 갈 때 좀 보고 가라. 방위를 보든 터자리를 보든, 어? 내가 올해 그 방향으로 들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가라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. 이거는 꼭 무당들한 점을 보고 이런 게 아니라 옛날부터 이사 방위는 보라 그러잖아. 이사 날은 피해가고. 어? 근데 우리가 그런 것도 있어요. 이사를 간다든지 개업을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이럴 때 내가 그 방향이 손 있는 날, 뭐 동서남북 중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방향마다 손 있는 날이 있어요. 탈이 나는 날. 그러니까 그걸 피해서 가는 게 좋다라고 얘기들 하죠. 그런 것처럼 터의 기운도 중요하고 나의 기운도 중요하고 내가 그 터와 나와 합되는 기운도 중요하고 이렇기 때문에 사업을 하든 이사를 하든 그럴 땐 좀 보고 들어가셔라 라고 하는 거예요. 예. 터의 기운은 분명히 있습니다.
좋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